강원도 영월 야산에 숨은 듯 들어앉은 자리. 오백 년 조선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드라마의 주인공 단종이 묻혀있는 곳이다.
생육신아 사육신아 어린 단종이 가는 길에.
매해 봄 영월에서는 특별한 문화제가 열린다. 조선시대 국장을 재현하는 이 행사의 주인공은 조선 제육 대 임금 단종. 행렬이 향하는 곳은 그의 능인 장릉이다. 열두 살에 왕이 된 단종은 단 삼 년을 왕으로 살았다. 그는 숙부인 세조에게 왕권을 찬탈당한 후 사약을 받고 열일곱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 도성 백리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다른 왕릉과 달리 그의 능이 이곳 영월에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천사백오십칠 년 단종은 왕위에서 밀려난 지 삼 년 만에 이곳 청령포로 유배된다. 왕위를 빼앗긴 소년은 가마와 배를 갈아타며 일곱 날 만에 청령포에 도착했다. 소나무로 둘러싸인 어소는 사람의 접근이 금지됐다. 뒤로는 육육봉 봉우리가, 앞으로는 삼면이 서강으로 둘러싸인 곳. 청령포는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곳이었다. 육지 속의 섬 같은 이곳에는 열일곱 소년 단종의 외로움과 고통이 그대로 남아있다. 어소 마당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어소를 향해 절하듯 굽어있는 노송이다. 단종의 시신을 수습했던 영월호장 엄흥도를 기려 엄흥도 나무라고 부른다. 담장 밖에는 단종이 올라가 앉아 한양 쪽을 바라보며 울었다는 관음송이 있다.
절벽 쪽에도 한양을 바라보며 슬퍼했다는 노산대와 두고 온 왕비를 그리며 쌓았다는 망향탑이 있다. 이 고립무원의 유배지는 어린 단종에게 세상의 끝이자 감옥이었을 것이다. 그해 여름 영월에 홍수가 나 청년포가 범람했다. 단종은 영월 관아의 객사인 관풍헌으로 거처를 옮긴다. 그러나 두 달 만에 숙부인 금성대군의 복위 모의가 발각되어 단종은 결국 사약을 받게 된다. 그는 이곳에서 기구한 자신의 신세를 시로 읊었다. 사약을 받고 죽은 단종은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
단종의 시신을 동강물에 버려진 이후에 그 시신을 수습하는 자는 삼족을 멸한다는 세조의 어명에도 불구하고 영월 호장으로 있던 그 엄흥도가 그 단종을 시신을 수습해서 이곳에다가 그 암장을 하고,
당시 목숨을 걸고 단종의 시신을 수습한 엄흥도가 남의 눈을 피해 급하게 암장을 한 장소가 바로 이 자리다. 무덤의 주인은 죽은 지 이백사십여 년이 지나서야 왕으로 복위되었고 무덤은 장릉이라는 이름을 얻었다. 장릉에는 다른 왕릉과 다른 특징이 또 있다. 왕릉 부지 내에 왕 외에 다른 이를 추모하는 건물과 유물들이 있다는 사실이다. 이 수많은 이름은 다 누구의 것들일까?
단종으로 인해서, 인해서 희생하거나 순절하신 충신들, 그 다음에 조정의 관리들, 환관이나 군사 노비, 시녀들, 무녀들까지의 그 합동 위패를 모셔놨다는 것. 조선왕릉 중에서 가장 특이한 점 중에 한 가지로 꼽힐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장릉은 단종 한 사람뿐 아니라 그를 위해 희생된 수많은 이들의 영혼까지 품고 있는 역사의 현장이다.
비운의 왕은 짧은 생을 살다 갔지만 그를 추모하는 이들의 마음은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 여전히 애틋하다.